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차지부 아나운서 류리지입니다. 지난 삼 일 육 차 단체교섭을 지역순회교섭으로 전주위원회에서 진행했는데요. 이날 교섭 후 단체교섭 승리를 위한 전주위원회 조합원 출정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조합원 동지들이 참석했습니다. 전주위원회 조합원들은 이십오 년 단체교섭 요구는 정당하다며 반드시 쟁취하겠다는 강한 결의를 모았습니다. 지부는 교섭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조합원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그럼 조합원과 함께하는 천사십 회 노동자 방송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단체교섭 오 회차에서는 지부 요구안에 대한 사측의 질의응답이 진행됐으며 일 회독을 마무리했습니다. 지부 요구안과 별개로 사측 개정 요구안 제시에 대해 문용문 지부장은 이십오 년 단체교섭 요구안을 다루는 자리라며 사측의 개정 요구안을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오 차부터는 요구안에 대해 치열한 논리 공방이 이어지면서 사측은 조합원의 정당한 요구의 본질을 흐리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에 문용문 지부장은 사측의 사만 이천 조합원의 절실한 요구안에 대해 진정성 있는 태도로 논의에 임하라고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사측은 사만 이천 조합원의 요구를 들여다보며 성실히 교섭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지부 집행부는 조합원과 함께하는 투쟁으로 이십오 년 단체교섭 당당하게 쟁취하겠습니다. 일 일 서영호 열사 삼십이 주기를 맞이해 솥발산 열사묘역에서 추모식을 진행했습니다. 서영호 열사는 천구백구십이 년 성과 분배투쟁 과정에 공권력의 탄압에 맞서 싸우다 부상으로 인해 긴 투병 끝에 산화하셨습니다. 서영호 열사의 정신은 이후 우리가 성과의 공정한 분배를 쟁취하는 소중한 밑거름이 됐습니다. 열사의 정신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서 되살아나야 할 노동자의 자부심이자 투쟁의 역사입니다. 조합원 기억 속에 영원했으면 합니다. 이십오 년 단체교섭 육 차 교섭은 지역위원회 순회교섭으로 전주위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교섭에 앞서 지부 임원들은 전주위원회 현장을 찾아 조합원들을 만나고 이십오 년 투쟁의 중요성과 단결의 필요성에 대해 공감대를 나누며 집행부를 중심으로 단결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현장 순회 중 조합원들은 지부 임원들에게 이십오 년 단체교섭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육 차 교섭 이후 전주위원회 전조합원이 함께한 출정식이 열렸고 현장은 뜨거운 투쟁 열기와 결의로 가득 찼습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사만 이천 조합원의 정당한 요구를 쟁취하기 위해 앞만 보고 당당하게 전진하겠다는 결의를 밝혔습니다.
대고자국직 등 우리의 요구는 너무나 정당하고 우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사만 이천 조합원 동지들이 단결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교섭위원 동지들은 사만 이천 조합원 동지들을 믿고 가겠습니다. 사만 이천 조합원 동지들의 이해와 요구를 받아서 당당하게 투쟁하고 당당하게 쟁취하겠습니다. 투쟁!
전주위원회 김정철 의장은 조합원의 단결투쟁으로 이십오 년 단체교섭 승리하겠다는 결의를 밝혔습니다.
우리의 정당한 요구가 관철되는 그날까지 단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고 끝까지 투쟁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사측은 조합원들의 정당한 요구의 본질을 외면하거나 흐리려 해서는 안 됩니다. 성실한 자세로 교섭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이십오 년 단체교섭의 승리는 지역과 직군을 떠나 하나된 조합원들의 단결된 힘으로 쟁취할 수 있습니다. 지부 집행부는 조합원과 함께하는 투쟁으로 이십오 년 단체교섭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지역위원회 노안위원 집체교육을 지난 삼 일, 사 일 진행했습니다. 노안위원들의 실무 역량을 높이기 위해 산재 실무 법률 강좌에서는 업무상 재해 인정 기준서와 실제 사례, 유형을 예를 들어가며 기본 대응 논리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이어 발암물질과 직업성 암 관련 교육에서는 유해물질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작업 환경에 따라 필요한 각종 보호구들의 필요성과 사용 방법들을 설명했습니다. 노안위원들은 직업성 암과 관련해서는 예방이 최우선이라며 현장을 안전한 작업 환경으로 만들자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사 일 문용문 지부장은 진보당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과 간담회를 위해 국회를 방문했습니다. 평균 수명 연장으로 노동연한이 늘어남으로써 정년 연장은 시대적 과제임을 설명하고 현대차 지부의 정년 연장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지난 정권에서 시행한 세법 개정에 대해 불합리성을 설명하고 세법 개정안이 원상복귀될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지부 노동안전실은 일 일 조합원 하계휴양소 캠핑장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캠핑장 시설물 안전점검을 통해 안전성 여부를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는 부분은 수리 보수를 요청했습니다. 하계휴양소 캠핑장 안전점검을 통해 조합원과 가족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앞으로도 지부는 캠핑장이 편안하고 안락한 휴식 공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부는 직무수당 현실화와 신설을 위해 외부기관을 통해 전공장 현장 직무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부터 시트, 엔진, 변속기, 소재사업부를 진행하고 있으며 삼 공장은 칠 일부터 삼 일간 진행할 계획입니다. 또한 직무조사를 추가로 해달라는 사업부 대의원들의 요청에 따라 추가적으로 조사할 예정입니다. 이번 직무조사는 삼십팔 년 만에 시행되는 사업으로 현장조사와 인터뷰, 설문조사 등을 종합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직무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사만 이천 조합원의 직무가치가 정당하게 평가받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유월 삼십일 지부 노동안전실에서는 지역위원회 노안 부국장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이십오 년 통합산보위 안건 관련 일정들과 발암물질 유해요인 전수조사 및 정밀역학조사 사업과 관련해 추진 일정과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지난 이 일 민주노총은 최저임금 인상, 노동기본권 쟁취, 노조법 이 조 삼 조 즉각 개정, 모든 노동자에게 근로기준법 적용과 불평등 해소, 반노동정책 폐기, 노동존중 국정기조 전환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사 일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에서는 울산의 노동활동 운동사와 역사를 기록한 책 울산 노동운동사 출판 기념식을 진행했습니다. 지부는 노동조합 창립 삼십팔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를 진행합니다. 노동조합의 과거와 현재를 잇고 세대와 세대, 지역과 직군을 이어서 노동조합 미래 비전을 만들어간다는 의미로 잇다 행사가 열립니다. 기념행사는 칠월 이십오일 명촌주차장 특설무대에서 진행됩니다. 노동조합 창립 기념행사와 초대가수 축하 공연, 조합원 노래자랑 등 조합원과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입장과 행운권 추첨을 위해 사원증은 꼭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합원 여러분, 현대차지부 신문에 많은 관심과 성원 감사드립니다. 신문 십오 호 다른 그림 찾기 추첨은 김준규 선정부장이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부는 지역 순회교섭을 통해 지역의 조합원들과 현장 소통을 강화하고 현장의 단결을 끌어내어 이십오 년 단체교섭 승리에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조합원 동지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이 이십오 년 투쟁 승리의 원동력이 됩니다. 조합원 여러분, 함께하는 투쟁으로 이십오 년 단체교섭 반드시 승리합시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방송 다시 보기는 유튜브에서 금속 현대차 지부를 검색하거나 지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